이백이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나왔기 때문에 두 근의 합과 곱, 즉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. 합은 사가 되고 곱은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자, 이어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 식의 값을 볼 텐데 밑이 다릅니다. 밑을 같게 해줄 필요가 있겠죠? 자, 주어진 조건의 밑들이 삼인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면 이 식 또한 밑을 삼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. 로그 삼의 a 분의 밑변환 공식 적용하여서 로그 삼의 b 분의 로그 삼의 a가 되겠죠. 통분해 보도록 하죠. 로그 삼의 a 곱하기 로그 삼의 b가 되고요. 자, 이것은 로그 삼의 b의 제곱 플러스 로그 삼의 a의 제곱이 돼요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 적용을 해보면 이 값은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이것 분자만 계산을 하면 되겠죠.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자, a부터 쓰도록 할게요. 로그 삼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로그 삼의 a 로그 삼의 b가 되어서 우리는 이 값을 압니다. 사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사, 사, 십육, 이 값은 일이 되죠? 마이너스 이. 따라서 십사가 답이 되는 것 알 수 있어요.